건강하시고 평안하시는지요? 오늘 설교에서 은혜 받읍시다. 서로 인사 나누시죠. 한 주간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경제불황의 긴 터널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신문을 보니까 우리나라도 수출을 호조를 보이던 수출도 아마 가장 작은 그 실적을 올렸다라는 그런 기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경제불황이 계속되고 있고, 좀 정치를 보더라도 혼란스럽고, 또 북한 핵무기 문제도 해결될 조짐을 보이다가 또 이렇게 막혀 있고, 또 사회적인 불안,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영적인 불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안과 고통 가운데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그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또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1세기 초대교회가 어려운 문제와 어려운 도전을 어떻게 극복했는가, 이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는 문은 10개가 넘는 문들이 있는데 그 문들 가운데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문이 바로 미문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미문이라는 그런 선을 썼는데, 미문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그 문으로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아름다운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3번씩 수시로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이름 미문과는 달리 그 미문 앞에는 별로 아름답지 못한 광경이 있었습니다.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거린이 앉아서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4장까지 이어지는데 4장 22절을 보면 이 사람의 나이는 40여 세나 되었다. 4장 22절 40여 세나 되었다. 여러분, 무슨 살다가 무슨 사고로 뭐 서른 몇 살에 사고 당했다 그러면 고쳐보려고 할 수도 있고 노력을 하겠지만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 40여 살이나 됐다는 거예요. 걸을 수 있다는 소망을 완전히 이제는 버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굶어 죽지 않으려고 사람들이 미문 앞에다가 떠매 놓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해서 겨우 생명을 연명하는 사람이 바로 이 거린이었던 것입니다. 이 거린은 베드로와 요한이 여전히 유대인의 습관에 따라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하러 갔는데 9시는 오늘날로 말하면 6시간을 더하면 우리나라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15시니까 오후 3시죠. 오후 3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다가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다 그랬어요. 돈 한 푼 줄까 하고 바라본 거예요. 이때 베드로가 거린에게 놀라운 선포를 하고 계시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거린을 향하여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런데 거인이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되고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뛰기도 하며 걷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것이 전체 이 사도행전 3장에 나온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은 교회가 탄생하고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는데 그런 가운데 바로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 오늘날 교회가 가진 놀라운 권능은 어디에 있는지 이것을 명확하게 보여준 기적이었다는 거예요. 1세기 초대교회 교인들은 서로 가진 것을 교회에다 다 바치고 유무상통하면서 그리고 사회를 향해서는 구제와 봉사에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로마 사람들도 기독교 교회하면 아예 교회라는 생각보다도 구제기관으로 생각을 했어요. 구제기관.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당신들은 저 교회 가서 얻어먹으시오, 교회 가서 지원받으시오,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은과 금이 있어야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세상의 성공의 기준도 가난하던 사람이 부자가 되면 아, 그 사람 성공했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교회는 은과 금을 먼저 강조하지 않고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을 강조하고 그 이름을 뜨겁게 전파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는 강조하고 있어요. 교회의 권능은 교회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를 출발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싶은 것과 교회에서 주고 싶은 것은 다릅니다.
교회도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지만 교회는 그렇다고 해서 구제기관이 아닙니다. 교회도 병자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서 병이 낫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교회는 그렇다고 의료기관이 아닙니다. 교회도 불의한 세상을 향하여 비판을 하고 또 성명서도 내고 교회 사회 정의를 위해서 열심히 관심을 기울이지만 교회는 NGO, 사회 무슨 시민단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회복음과 이성적 신앙이 교회를 지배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영혼을 구원하고 전도하는 것보다는 구제와 봉사를 강조했지만은 영혼 구원의 열정은 식어버리면서 교회는 새신자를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교회의 성장은 점점 멈추면서 그들이 했던 구제와 봉사도 멈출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우리 교회의 시작이고 재산이고 권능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을 분명히 믿고 인정하고 우리는 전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가장 큰 권능이 있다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은이나 금보다 비교할 수 없이 귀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어떤 치료학이나 어떤 의료기술보다도 더 강하고 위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부자되고 세상의 이름을 날리는 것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이 귀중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은과 금 물질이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겁니다. 중세기 유럽 교회는 어마어마한 높이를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이탈리아 밀라노 성당 같은 데 가보면 그 크기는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그 뾰족뾰족 솟은 첨탑과 그 으리으리한 교회당을 보면 어떻게 인간이 이런 건물을 지었을까 할 정도로 깜짝 놀랍니다. 교황청을 중심으로 그런 엄청난 성당을 짓고 교회를 짓고 세상의 왕들을 임명했다가 그들을 파직했다가 세상의 왕들도 교황청이 다 그렇게 쥐고 흔들었습니다. 수많은 재산을 교황청은 가득가득 쌓아 올렸습니다. 여기저기 화려한 성당 성전들이 세워지고 수많은 교인들이 교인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아니, 그들이 태어나면 이미 그 교구의 등록으로 올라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했고 점점 무기력하고 부패하고 타락해 갔던 것입니다. 중세계 유명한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신학대전이라는 위대한 책을 쓰신 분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본문을 가리키면서 1세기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그분의 권능으로 충만했지만 지금 교회는 은과 금과 땅과 건물과 수많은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많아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은 교회 안에서 사라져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아무리 좋은 예배당에서, 아무리 멋있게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 사라져버리면 그것은 헛된 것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어떤 교회가 좋은 시설, 좋은 목회 프로그램, 교인이 넘쳐나고 수많은 재정이 넘쳐난다고 할지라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그분의 권능이 사라져버린다고 하면은 그 교회는 껍데기만 남는 무기력한 교회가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무언가를 받기 위해서 세상의 것과 내 개인적인 필요와 영적인 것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며 애쓰며 기도하고 노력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분명한 기준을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분명한 기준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5가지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는 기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로 당신의 자녀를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는 다른 기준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예정도 아닙니다. 모세에게 내리신 율법도 아닙니다. 그리고 인간이 행할 수 있는 선한 일이나 의로운 행위도 아닙니다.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준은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든 곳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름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진 성도들 된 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 권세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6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뭐겠습니까? 이 기도의 뜻은 뭐겠습니까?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 아버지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해 주셨듯이 당신도 그 뜨거운 사랑을, 예수님이 아버지께 받은 사랑을 당신도 받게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사랑이 모성애요 부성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당신의 독생자를 그렇게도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그 변하지 않는 사랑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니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 이름을 불러 부르고 불러 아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을 보장하시는 기준입니다. 보존하시는 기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 안에 사랑 안에서 예수님이 보존되고 하나가 된 것처럼 예수님이 남겨두고 가신 제자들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겁니다. 이 세상 안에서 그들이 흩어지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보존하고 보호해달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전쟁이 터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테러가 일어납니까? 얼마나 많은 자주 사고가 일어납니까? 천재지변과 재난이 일어납니까? 또 불치병과 난치병과 온갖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도 죽어가고 있습니까? 이런 세상에서 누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누가 하나님이 보존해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보호받고 보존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에서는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존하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이름을 진실하게 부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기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은 실질적으로 요한복음이 마무리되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은 요한복음의 부록과 같은 추가된 말씀인데 요한복음을 마치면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바로 두 가지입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요, 우리가 그 이름을 부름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은 생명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홍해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는 홍해를 갈랐고 또 반석을 갈라 물을 냈던 사람입니다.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그의 대적들을 물리치면서 태양을 반나절 동안 머무르게 했던 위대한 능력을 발휘했던 사람입니다. 세상을 깜짝 놀라는 위대한 기적과 이적을 그들이 나타냈지만 그러나 생명에 대한 약속을 그들에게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예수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힘입어 그 이름을 부르면 생명을 얻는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일찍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옮길 것이다라고 이미 각오 완료, 이미 옮겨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죄악 가운데 젖어있고 죽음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운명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구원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하시는 기준입니다. 출애굽기 33장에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 당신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간청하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래, 내가 이렇게 영광을 보여주겠다 하지 않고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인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면 그 영광을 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에게 주신 예수라는 이름을 부름으로써 보게 되는 영광은 내 안에 오신 하나님의 영광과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열심히 부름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똑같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을 모시고 그 이름을 시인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는 이 땅에서 보호받고 보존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의 이름을 듣지 못한 사람이 예수의 이름을 듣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요, 하나님께서 독생자에게 물려주신 하나님의 이름이요, 성령이 오실 때 우리에게 주신 공통 이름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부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앞에서 계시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현존과 현재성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이름을 불러서 예수님을 지금 나에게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아버지하고 불러서 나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아뢰고 중보기도를 드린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기도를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구원을 받고 그 기도를 응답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를 한두 번이 아니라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 우리는 계속 되풀이해서 부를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주목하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될 일은 첫째로 예수의 이름으로 끈기 있게 꾸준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기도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는 조건은 나의 의로움이나 나의 선행이나 그 어떤 인간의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될 일은 둘째로 예수의 이름이 가진 권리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만물이 복종하는 이름이며 사망 권세까지도 그 앞에 굴복하는 위대한 이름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그랬기 때문에 내 욕심과 내 명예와 나의 인간적인 생각과 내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생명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교회의 영광을 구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가진 권리를 당당하게 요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구걸을 하자 은과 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그 거린을 걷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될 일은 셋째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표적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가운데서도 마귀를 대적하여 수많은 귀신들을 쫓아내어 사람들을 온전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요 바로 살아계신 우리의 메시아임을 표적을 우리는 드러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될 일은 넷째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무슨 일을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예수님의 응답을 받아 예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될 다섯 번째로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능욕받는 일을 오히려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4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우리도 예수의 이름으로 박해를 받고 예수의 이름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을지라도 오히려 이것을 특권으로 여기고 기뻐하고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될 일은 여섯째로 예수의 이름을 열심히 전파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과 수많은 무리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은과 금은 없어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 있습니다. 은과 금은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 있으면 우리는 목회할 수 있고 우리는 아름답게 교회를 섬기며 신앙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 있으면 우리는 진정으로 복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전히 건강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가정이 어렵습니까? 자녀들이 여전히 속을 썩이십니까? 사업이 어려우십니까?
이 시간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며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든 몸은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정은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업은 다시 일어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회는 평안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민족인 우리 민족은 이제 하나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나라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교회, 우리 예원교회가 더욱 평안 가운데 하나되고 날마다 부흥하며 성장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지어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께서 여전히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바라보시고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으로 무장하시고 믿음과 열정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시고 생명의 복음을 열심히 전파하시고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세상을 겸손히 섬기면서 아름답고 거룩하고 용기 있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권능의 예수님, 지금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사회 불안과 정치 혼란과 경기 불황으로 힘들고 너무나도 어렵지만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이름의 권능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의 권능으로 죄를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질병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으로 우리가 담대해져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세상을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 예원의 권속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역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